사랑합니다. 사실 제가 6층에서 2층으로 내려오기 전까지 티셔츠 하나를 입고 있었어요. 야구단 선교사님 같이 식사하고 제 방에 내려가서 티셔츠를 입고 설교하리라 마음을 딱 먹었는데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다시 벗어놓고 왔어요. 그 티셔츠가 뭐냐 하면 작년 12월에 제가 라오스 갔을 때 선교사님께서 야구단들이 입는 반팔 티셔츠 하나 주신 게 있어요. 그걸 제 목양실에 책꽂이에 늘 걸어놓고 오시는 분들마다 이게 우리 교회가 파송한 선교사님 야구단 옷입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하는 건데 제가 정말 그걸 입고 환영하고 싶었는데 <laughs> 쑥스러워서 그냥 벗고 내려왔어요. 마지막엔. 감사합니다, 장로님. 다음에 꼭 입겠습니다. 그 티셔츠에 보면 라오스 국가대표 옷이기 때문에 라오스의 국기가 그려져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보실 때 현수막 좌측 상단과 우측 하단에 라오스 국기가 아마 그림으로 그려져 있을 겁니다. 국가대표이기 때문에 나라에서 붙여준 그 나라의 국기를 가슴 혹은 팔에 새기고 자랑스럽게 일합니다. 아마 라오스 국가대표니까 라오 인민민주공화국, 우리 청년들이 사랑하는 라오스라고 하는 그 나라의 국가대표의 깃발을 가슴에 붙이고 또 열심히 훈련해서 아시안게임의 국가대표로도 나가는 것 아니겠어요? 저는 오늘 그 깃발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2018년에 제가 우리 교회 4월에 부임했습니다. 그리고 두 달 지나 6월이 되었을 때 우리 선교사님께서 야구단을 데리고 우리 교회를 방문하신 일이 있습니다. 사진 한번 확인하시죠. 제가 제 둘째 딸에게는 양해를 구했습니다. 이 사진을 성도들께 보여드려도 되겠느냐? <laughs> 그랬더니 괜찮다고 해서 허락받고 올렸습니다. 옆에 있는 아이 이름이 린, 그렇지요? 예, 린입니다. 저희 집에 린하고 티파선이라는 두 자매가 저희 집에도 1박 2일로 홈스테이를 했었죠. 예, 내려주세요. 그때 저희 둘째 딸아이와 아마 분식점에 갔는지 해서 밥도 같이 먹고, 저희가 당연히 대접한다고 준비 다 했는데 린과 티파선이 저희 집에 오히려 있는 도구들을 사용해서 자기들이 요리를 해서 저희 식구들을 대접했다는 얘기를 뒤에 들었습니다. 저는 설교 준비하느라고 늦게 가서 먹지는 못했는데 그 얘기를 듣고 참 기뻤습니다. 이렇게 서로를 사랑하고 교제해 가는구나. 다음 사진이요. 지난해 12월에 여러분들께서 저를 방문하게 해주셔서 갔더니 방금 전에 보셨던 그 린이 카페에 우리 선교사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신실하게 선교 사역을 돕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고 제가 너무 기뻐서 사진 한 장만 같이 찍자 이래서 찍고 왔습니다. 내려주시죠. 국가대표라고 하는 깃발을 가슴에 붙입니다. 얼마나 심장이 뛸까요? 그런데요, 라오 인민민주공화국 공산국가 아닙니까? 그 어려운 땅에서 예수 십자가 마음에 붙인다는 게, 그 깃발을 붙이고 산다는 게 얼마나 어려울까요? 우리 선교사님은 그 지역에서 눈치 봐가면서 공안에 잡힐까 두려워하며 복음 전하는 건 또 얼마나 어려울까요? 우리 청년들은 라오스 국가대표 야구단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지만은 우리는 하나님 나라 깃발을 가슴에 꽂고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대표 선수인 줄 믿습니다. 2주 전 저는 한번 이사야 62장의 말씀을 인용해 드린 적이 있는데 말씀 한번 확인하시죠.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않겠다. 이 백성들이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면 버림받은 자로 황무지라고 부름받을 거예요. 불림을 받을 텐데 하나님이 이름을 바꾸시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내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이라. 저 말씀 2주 전 말씀이니까 아마 기억이 나실 겁니다. 헵시바는 내가 그를 기뻐한다는 뜻이고 뷸라는 결혼한 여자라. 바람이 났어요. 바알을 섬겨요. 아세라를 섬겨요. 바람난 백성을 두실 수가 없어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오래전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을 기억하세요. 시내산에서 맺으신 약속을 기억하세요. 다윗과 맺은 약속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 포로로 끌려가 있는 백성들을 향해 다시는 네가 버림받은 여자라고, 네가 황폐해진 땅이라고 말하지 않을 거다. 너는 나의 헵시바다. 너는 나의 뷸라다. 이렇게 우리의 이름을 바꾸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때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신부되기에 합당하기 때문에 헵시바와 뷸라가 된 게 아니지요. 하나님이 눈을 바꾸신 거예요. 심판의 눈을 가지고 계시다가 긍휼의 눈으로 바꾸어 우리를 기쁘게 보시고 그 기뻐하시는 눈으로 너는 내 신부야 이렇게 불러주신 거 아닙니까? 그렇게 우리의 이름을 바꾸신 하나님은 당연히 우리의 사명도 바꾸십니다. 이 사명 역시 두 주 전 주일에 설명드린 바가 있는데 다시 확인하시죠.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우리의 사명은 여호와로 하여금 끊임없이 기억하게 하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쉼없이 우리를 기억하게 만드는 일인 거예요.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저는 오늘 라오스 국기를 가슴에 달고 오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또 하나님 나라의 십자가 깃발을 가슴에 달고 있는 우리 모든 교우들, 하나님으로 하여금 쉬지 못하게 하는 귀한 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대한민국의 구원을 위해서, 라오스의 청년들은 지금 비록 야구 선수의 모습이지만 이미 간증을 들으신 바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그를 부르시든 그 어려운 황무지 같은 환경 가운데서 그를 불러내셔서 하나님 나라의 대표 선수로 사용하고 계신 것을 우리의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이 일에 쓰임받게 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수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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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축하라. 길을 닦으라 명령하시고 큰 길을 수축하라, 수축하라. 길을 닦기는 닦는데 큰 길을 수축하래요. 왜요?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몰려올 거라서 그냥 길로는 안 돼요. 큰 길을 수축하는데 하나님이 마음이 급하시니까, 내 백성이 돌아올 것 생각하니까, 그 백성들을 통해 돌아올 열방을 생각하니까 큰 길을 수축하라, 수축하라 반복하시죠. 아직 100년도 더 남았어요. 하나님의 심판 때문에 예루살렘에 살지 못하고 포로로 끌려갈 일이 100년도 더 남았어요. 돌아올 일 생각하면 170년도 더 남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의 심판이 끝나는 날에 백성들이 몰려올 걸 생각하고는 수축하라, 수축하라, 큰 길을 수축하라. 그 다음 말씀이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예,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여러분, 간혹 전쟁 영화를 보시거나 최근에 나왔던 이순신 장군에 관한 영화 같은 걸 보시면 요즘 전쟁과 달리 옛날 전쟁은 장수가 기치를 높이 듭니다. 멀리 떨어져 있고 바다에서 많은 소리들이 있는데 소리를 질러 가지고는 그 배들을 다 모을 수도 없고 흩을 수도 없죠. 그때 장수선에서 높이 기치를 올립니다. 그러면 그 기치를 본 수많은 배들이 그 기치에 기록된 글자 혹은 약속된 사인에 따라서 흩어지기도 하고 모이기도 해요. 다른 복잡한 생각들 다 내려놓고 이제 곧 포로로 끌려갈 거예요. 성전도 다 불타버리고 사라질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 땅이 안식을 누림과 같이 황무하게 되었더라. 라오스 땅이 공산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선교사님들이 마음껏 선교를 못해요. 전도가 쉽지가 않아요. 황무한 땅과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하나님이 실행하시면, 그 황무한 땅에 하나님이 기치를 높이 드시면 다 몰려올 거예요. 우리 선교사님은 거기 왜 가셨는지도 모르실 거예요. 원래 우리 인생이 그렇잖아요. 야구 사역을 왜 하는지도 모르고 아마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좌충우돌 하셨을 거예요. 그렇죠? 뭘 모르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기치를 드시면 그걸 거부할 수 없어요. 대장선에서 기치를 드는데 안 끌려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내가 기치를 든다고 안 하세요. 기치를 들라. 누가요? 성전 다 뺏기고 나라 이름 뺏기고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는 기치를 들라. 들 수 있습니까? 망했는데, 나라 뺏겼는데, 성전 다 불타고 무너졌는데 염치가 있어야 기치를 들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기치를 들라. 만민을 불러 모아라. 그래서 만민을 위한 기치를 들라. 내가 너희를 돌아오게 하는 날에 너희는 큰 길을 수축해 놓고 대장선 깃발을, 하나님 나라 깃발을 높이 들어 올리면 열방에서 너희를 향해 나올 거다. 여긴 전략도 없고 계획도 없어요.
전략이 매우 중요하고 계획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 하시는 일을 우리가 다 알지를 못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처럼 라오 인민민주공화국, 복음을 알지 못하는 그 수많은 사람들, 정치인들에 의해 교회가 탄압받는 그 상황에서도 복음은 반드시 전해지고 하나님 나라가 힘있게 세워질 것을 믿습니다. 사진 하나 또 보시겠어요? 무슨 사진인지 아시겠어요? 앞에 영어 알파벳 적혀 있는데 뭐라고 적혀 있죠? YMCA. 1904년에 우리나라에 만들어진 황성 야구단입니다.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영화로도 나왔습니다. 1904년 어떤 때죠? 정말 우리나라가 세계 열강들의 침략을 받던 때고 그 치욕스러운 을사늑약이 체결되기 한 해 전입니다. 너무너무 가난하던 땅, 조선 땅에 야구단이 하나 세워졌어요. 저게 무슨 의미겠어요? 먹고 살기 힘든 나라에, 국권 다 빼앗기는 나라에 야구단이 웬 말이에요? 2018년에 우리 선교사님 만나고 제가 손 붙잡고 말씀드렸어요. 선교사님, 하나님 뜻 가운데 야구단을 시작하셨으면 한국에 있었던 질레트 선교사님과 같은 선교사님이 되어 주십시오. 다음 사진 보시죠. 잘생겼죠? 제인내 선교사님이 훨씬 더 잘생긴 줄 믿습니다. 아멘 하세요. <laughs> 질레트 선교사님이에요. 1901년에 27살 나이에 우리나라에 들어왔습니다. 그의 미션은 이 가난한 땅, 을사늑약으로 우리나라 주권을 다 빼앗겨버린 그 조선 땅에 들어와서 YMCA를 세워라 하는 게 미션이었어요. 2년 지나서 1903년에 우리나라 초대 YMCA 총무가 됩니다. 그리고 1904년에 황성 YMCA 야구단을 만들어요. 한국사 실력들이 다들 좋으실 텐데 1911년에 경술국치를 당한 다음 바로 1년 후에 백오인 사건이 일제에 의해 날조됩니다.
이 질레트 선교사님이 야구만 한 게 아니에요. 일제의 이 만행을 고발하기 위해서 상해에 있던 YMCA 회의에 참석해서 일제가 어떤 방식으로 조선이라는 나라를 침략하고 병합했는지, 그리고 지금 어떻게 역사를 날조해 가는지 다 고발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일제가 이 사람 다시 조선으로 들어오면 오게 하면 안 되겠다 해서 입국을 못하게 막았습니다. 탄압을 했어요. 그랬더니 질레트 선교사님이 아이고 이제 그만하자 하고 본국으로 돌아간 게 아니고 상해에 그대로 남아서 상해 임시정부에 끊임없이 자신의 선교비를 모아다가 임시정부 재정 지원을 했어요. 그러니까 독립투사인 거예요. 100년 전 이 조선 땅에 들어오셨던 수많은 선교사님들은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갔습니다. 질레트 선교사님은 아마 본인이 이렇게 선교하게 될 거라고는 생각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네요. 저는 오늘 담임 목사로서 우리 귀한 성도님들에게 바로 이 사실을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일들을 다 계획해서 하지 못합니다. 계획하면 좋으나 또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방식이 있으실 거예요. 한 가지를 소원합니다. 저 귀한 청년들의 가슴에 라오스의 기치가 꽂혀 있다면 우리의 가슴에도 하나님 나라의 기치가 있는데 라오스와 대한민국에서 그 기치를 높이 들어 올리면 좋겠습니다. 들어 올리려면 큰 길이 필요해요. 헵시바와 뷸라로 불리는 수많은 사람들이 돌아와야 하기 때문에 큰 길을 열어놔야 돼요. 그 일에 헌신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선교사님께서 지금까지 수고하셨는데 앞으로도 우리 교회와 함께 아름답게 동역하시고 정말 그래서 라오스에 우리 일산교회가 엄청난 지교회를 세우지 않았더라도 끊임없이 기도로 역사를 일으켜내는 그런 일산교회, 그런 라오 제이 브라더스 야구팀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